안녕하세요. 여기는 NSR 위례점입니다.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 아침에 일찍 출근해갖고 아침에 찍거든요, 보통. 아니면 오전에 찍던지. 근데 오늘은 지금 깜깜한 밤이 다 돼갖고 이렇게 늦은 시간에 영상을 찍으니까 얼굴이 좀 어두워요. 바깥에 조명이 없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상하게 고객분들이 계속 이어져서 오셔가지고 낮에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근데 이렇게 늦은 시간에라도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는데 정말 좋은 상품을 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우리가 자전거 갖고 어디 가서 라이딩 하시다 보면은 자전거를 잠깐 세워놓고 편의점도 들어가야 되고 화장실도 가야 되고 식당도 가야 되는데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그 자물쇠를 가지고 다니시는데 자물쇠가 보통 무거운 게 아니고 휴대가 불편한데 그 대신 또 휴대가 간편하면은 또 너무 약하고, 그런데 오늘 정말 센 녀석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리 NSR 본사에서 독일 아부스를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인 독일의 자물쇠 전문 기업 아부스 거예요. 그리고 아부스라는 회사는 뭐 100년이 다 되는 기업이니까 지금 1924년에 설립돼서 그 보안 전문 기업이에요. 그냥 자물쇠만 만들어 오고 있는 독일의 100년이 다 돼가는 기업, 98년째 되는 회사입니다. 지금 2022년이니까 98년 동안 자물쇠를, 그러니까 정말 세계 최고의 자물쇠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물쇠가 뭐 별게 다 있어요. 막 십몇만 원짜리도 있고 비싼 것들이 많이 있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자물쇠는 너무나 간단하고 가격도 정말 너무나 착한 <laughs> 자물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이렇게 번호 자물쇠예요. 근데 이거 아무나 못 따요. 독일의 아부스를 믿으십시오. 그 다음에 이 안에 쇠사슬이 들어있는데 이 사슬은 4mm 두께라 이거 안 잘라집니다. 이거 진짜 자르려면 애먹어요. 그런데 왜 제가 이걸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어 하냐면, 이거를 자전거에 감아갖고 다니면 좋은데 자전거를 상하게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천으로 된, 섬유로 된 슬리브를 장착했어요. 그래서 어디다 하냐면 안장 밑에 시트 포스트에다 돌돌돌 감아서 다니시면 되는데 자전거를 절대로 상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린 게 60cm짜리인데 이렇게 간편하니까 돌돌 말아서 다니시면 좋겠죠. 그리고 98년 동안 자물쇠만 연구한 회사니까 독일의 아부스라는 기업을 믿고 사시면 돼요. 내 자전거를 정말 든든하게 지켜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는 또 자물쇠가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숫자로 맞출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내 차량 번호나 내 우리 집 현관 번호로 맞추면 외울 필요 없어서 좋은데 그렇게 못 맞춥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마치 주민등록처럼 태어날 때 한 가지의 번호를 부여받아요. 세 자리 숫자인데 딱 하나. 그 번호는 뭐 728이 될 수도 있고 914가 될 수도 있고 456이 될 수도 있어요. 딱 하나 받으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 번호를 잊어버리면 큰일 나요. 이거 못 열어요. 정말 119 불러서 특수한 기계로 잘라야 되는데 민폐도 그런 민폐가 없죠. 자, 여기 보니까 여기 이렇게 구매하시면 아부스 여기 이제 여기 붙어 있고요. 여기에 여기에 키 모양이 하나 있는데 여기에 비밀번호가 들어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이 제품은 292, 292네요. 자, 이거는 292예요. 저쪽에 있는 거 제가 가져오잖아요. 저건 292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292 한번 맞춰서 열어볼까요? 292, 292 딱 열었습니다. 이렇게 열렸죠. 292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처음에 이거 사시면 집안에 달력 같은 데 써놔야 돼요. 완전히 외워질 때까지. 자, 이렇게 풀어보니까 이 길이가 60cm예요. 60cm. 60cm면 충분하죠. 네, 다 어디든지 이렇게 멜 수 있어요. 그래서 고유의 번호, 마치 주민등록번호 같이 고유의 번호를 갖고 태어난다는 거. 그래서 누가 유추하기도 힘들어요. 자, 이렇게 좋은 그 제품이 독일의 아부스 제품이 19,000원입니다. 19,000원. 네, 너무 착한 가격인데 지금 아직 수량이 많이 확보가 안 돼서 우리 그 쇼핑몰에는 지금 등록을 못 해놨고요. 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택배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택배로 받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NSR 위례점 매장에 오시면은 직접 다 만져보시고 여기서 마음에 드는 번호로 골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구경 오시고요. 자, 오늘도 정말 휴가 중인데도 <laughs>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오시는 분들마다 제 얼굴을 보고는 너무 반가워하시고 목소리가 똑같다고 신기해하시고 이제 유튜브에서 보시고 이제 친숙해지니까 너무나 이렇게 오시는데 저도 처음 뵙지만 너무나 반갑습니다. 반갑고, 자, 이제 우리 그 위례점에는 전철 타고 오시면 8호선 타고 오셔서 남위례역 내려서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자전거 타고 오시면 탄천에서 올라오시면 또 금방 올라오시고 차로 찾아오셔도 되고요. 자, 우리 위례점에 오셔서 그동안 궁금하셨던 거 있으면 자전거 의류 다 입어보시고 헬멧, 고글 같은 거 다 한번 사용해 보시고 여기서 다 체험하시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휴가철에도 교대로 쉬기 때문에 연중 무휴로 운영되니까 아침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운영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맞아드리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아, 우리 친구가 하는 가게야, 우리 잘 아는 사람이 지인이 하는 가게하고 편하게 문 열고 당당하게 들어오십시오. 맛있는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